안녕하십니까. 자, 신캐 플레이어가 나왔어요. 신캐 플레이어 일단 저격 완료해서 인게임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게임 먼저 볼게요. 아, 야, 중복돼가지고 잘 안 보인다.
더블 십이.
어우, 존나 괴물처럼 나오네, 이거. 자, 건설하게 때려주고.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어, 미, 뭐야? 아, 미발동. 아, 권장 미발동이라고 뜨는 거구나. 어, 이쁜데? 인게임 이쁜데요?
십일,
일단은 얘는 막 졸라 날라다니고 막 덤블링하고 그렇진 않습니다. 무게감이 있는 친구네요. 네. <laughs> 아마 팔랑개비처럼 막 뭐 공중제비 막 앞턴 뒤턴 막 안 달리고, 어, 요 정도면 나쁘지 않고요.
더블 십, 십일.
십일. 안 되는데 불발도 당연히 안 될 것 같아요.
블록 시작. My turn.
자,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삼 권 때려보도록 할게요. 어, 너도 건설 한번 해봐요. 어, 니, 어, 님도 한번 건설해보세요, 우렁님.
더블 이.
오케이! 소라고둥 발동. 일단 성장형 소라고둥입니다. 요거는 성장형 건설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My turn. 랜드마크
안 터질 때마다 이 퍼센트씩 상향이 됩니다. 이 퍼센트 상향.
십.
십. 아, 세일러문 같아요? 와! 이야, 오케이, 오케이. 연발 좋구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어, 자, 터졌다. 자, 플레이어의 스페셜 능력. 나는 랜드마크를 골라서 갈 수 있는 건가? 골라볼까나? 파르테논 누르면.
블랙홀 발생.
아, 아.
팔.
아, 원하는 랜드마크를 픽한 다음에 블랙홀을 박는 게 아니고. 어, 잘 가. 어, 잘 가. 아, 잘, 잘 됐네.
My turn.
아, 그, 예? 잠깐만요. 잠깐만, 나, 나, 잠깐만. 내 랜드마크 도착 시. 응? 잠깐만. 내 랜드마크 도착 시 팔십 퍼센트로, 아니, 잠깐만요. 야, 나, 나, 내, 나만 이해 안 됩니까? 잠깐만, 나만 이해 안 되나? 내 랜드마크 도착 시 팔십 퍼센트 확률로 선택한 지역의 내 땅과 연결된 블랙홀 상성. 뭐야, 이거? 출발지에서 왜 터지는 거지? 잠깐만.
My turn.
호호. 잠시만요. 일단 내가 가야 돼. 건설시야? 건설시예요? 건설시? 자, 일단 코어 혼자 더 터져주고. 오류입니까? 내 랜드마크 도착 시. 이게, 이게 글씨가 오류? 이 글씨가 오류?
My turn.
음, 글씨가 오류. 터진 거는 맞고. 오케이. 그럼 오 들어와서 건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지. 오 들어와서 건설 한번 들어가 보자고!
원하는 지역 랜드마크
캬, 터지는구만. 캬, 터지는구만, 터지는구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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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블랙홀 발생.
블랙홀 중복되는지 봐봐요. 중복되는 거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거지? 다시 다 가보더라고, 파르테논 신전으로. 왜 이렇게 이호대가 떨어지냐고? 아유, 왜 그래. 나 그래도 문돌이 출신, 어?
더블 십이.
수학 능력평가 평균 이 점 일 나온 사람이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응, 그래. 근데 어, 군대 갔다 오니까 이해력이 딸리긴 맞아요.
방어 카드 사용. 지역을 인쇄했어요.
어, 머리가 굳었어요. 오, 또 터졌어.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중복되는지 한번 볼게요. 사라지는지 안 사라지는지.
My turn.
에이, 사라지네. 에, 역시나 사라지고요. 예상했던 바와 같이.
삼.
삼. 또 랜드마크를 건설해야지, 바보야.
야, 근데 잠깐만. 음, 밟는 거 한번 가볼까? 그래도 여러분들 여기 써있는 게 도착시니까 한번 밟아볼까요?
더블 십이.
아까 근데 밟아서 터진 거 아닌가? 아니지, 건설해서 된 거지. 한번 도착시 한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
이게 오류가 확실한지 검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복하면은 진짜 어, 헬이지, 헬, 헬파티지. 은근슬쩍 관동 노리자고? 어?
My turn.
음, 음, 유. 공지에선 건설시로 돼 있어요. 어, 또 오류가 있구나. 일단 건설할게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오케이, 이번에는 미발동. 그럼 이번에는 무조건, 야, 이건 무조건 여러분들 삼권충이네.
더블 십.
<laughs> 이건 무조건 삼권충이구만. 어, 일단은 내장 스킬도 성장형이고 말이야. 어, 그 다음에 어, 터지는 스킬도 삼 권 해야지 터지는 거고 무조건 삼권충이구만. 자, 삼 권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자, 미발동 됐고, 이번에는 또 미발동 됐고, 성장형. 그러면은 지금 두 번 성장되니까 사 퍼센트가 중복이 된 거예요? 중첩이 된 겁니까? 자, 오 도란니 신전 한 번 더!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리 됩니다. 대리는 요거 인게임 보고 보석 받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확성기기가 더 좋아요. 발동시 초기화 맞고. 어. 네, 대리 가능합니다. 보내주세요.
오.
오. 자, 그만 성장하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건설을 골라서 지으면은 저 피지에서 블랙홀을 이어서 주는 거구나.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하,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건 건장보석 가야 돼?
My turn.
아, 어떡합니까? 일단 투표 결과 한번 볼게요.
오.
자, 여러분들 인게임 보니까 어떻게 생각되십니까? 인게임 보니까, 이거 게임 플레이 스타일 보니까, 오케이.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생성 또 터졌고. 자, 어떻게 보십니까, 여러분들? 근데 권장 잘 터지는 느낌인데?
더블 십이.
지금 여러분들 이거 봐요. 지금 랜드마크 처박힌 거 봐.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
<laughs> 랜드마크. 어우, 졸라 지저분하다. 이거 내가 봐도 지저분한데? 어, 나라님 어서 오시고요. 어우, 십이.
더블 십이.
더블 십이. 이건 권장용용 각인가?
원하는 지역 랜드마크
자, 블랙홀 또 생성됐고요. 일단 요 친구가 지금 해롱해롱 되니까 어, 제 땅에 날릴게요.
블랙홀 발생.
일기 기능이 중요한 게 아니고 좀 보려고 하는 거니까.
이.
어휴, 끝났나 이거? 어, 들어가! 아, 꽁승 하나 먹고 갑니다. 아하. 아, 꽁승 좋구요. 아, 꽁승 좋구요. 꽁승 いただきます. 아, いただきましょ.
어서와.
음, 수고, 수고, 수고. 음, いっぱい乾杯ですね. 先輩ですね. 아, 좋습니다. 자, 일단 인게임은 요 정도 봤습니다. 과연 여러분들 투표 결과는 어떻게 됐을지 확인 들어갈게요. 투표 결과 보자고.
아, 권장보석이 여러분들 조금 더 높네요. 몇 표 높은 거야? 오십 표 정도 높네요. 오십 표. 어허허, 오십 표 정도 놓고 권장보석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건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예 그냥 이거는 어, 삼 건 신화 캐릭터네. 자, 카드 보석 영롱 대가로 가자고. 삼, 둘, 이렇게 되면은 평상시가 삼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성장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마지막 도반 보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한번 라인업 한번 비교해서 봅시다. 비교해서. 비교하기 어딨지? 푸시케랑 한번 비교해볼까요? 그냥 푸시케 주컨 하나 놓고 건, 인비 하나 놓고, 네, 건설 비용 똑같고 황금 포춘 좀 더 높고 특수 비용 하나 높고 뽀게이미 푸시케가 좀 더 높고 통알이 이 퍼센트. 어우야, 좋은 건 좀 더 더 높네. 조금씩 더 높네요. 어허, 자, 추천 행템 한번 볼게요. <laughs> 근데 이거 슈불발이 들어있냐? 여기 왜 슈불발이 들어있지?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인게임에서는 그 도착시 팔십 퍼센트, 어, 잠깐만. 이, 이거 도감에도 그렇게 나있나? 아, 이거 건설시라고 써있네, 여기는. 아까 그 인게임에서는 그 도착시라고 떠있었는데, 요거는 건설시로 바뀌어 있네요, 또, 도감에서는. 자, 오케이. 요 정도로 신캐 플레이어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